안녕하세요. 오늘은 박력쌀가루로 만드는 비건 초코 쌀 컵케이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컵케이크를 만드는 방법도 정말 쉽고요. 크림 만드는 방법까지 상세하게 잘 설명해 드리니 베이킹 초보분들도 천천히 보시고 같이 한번 만들어 보세요. 레시피는 설명란에 적어 두었습니다. 박력쌀가루, 아몬드가루, 코코아가루, 베이킹파우더 같이 담아주시고요. 비건 초코칩, 피칸 분태 같이 담아주세요. 액체 재료인 두유, 식물성 오일, 식초, 비정제당, 소금도 한 곳에 담아주세요. 비정제당과 소금은 잘 녹아야 하기 때문에 액체 재료에 넣어줍니다. 코코아 파우더가 잘 뭉쳐지기 때문에 가루류는 두 번 정도 채쳐서 준비해주세요. 액체 재료는 핸드믹서로 일, 이 분간 충분히 섞어주세요. 비정제당이 다 녹고 잔거품이 일면 됩니다. 두유와 오일을 충분히 섞지 않으면 분리가 일어나서 컵케이크가 느끼한 맛이 될 수 있으니 잘 섞어주셔야 돼요. 액체 재료가 묽기 때문에 전동 핸드믹서로 섞으면 많이 튑니다. 전동 핸드믹서를 사용하실 때에는 깊은 용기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려요. 채쳐두었던 가루에 액체류를 넣고 주걱으로 바닥을 잘 긁어주면서 섞어주세요. 날가루가 거의 안 보일 때쯤에 피칸 분태와 초코칩을 넣고 섞어주세요. 레시피에는 없지만 카카오 닙스가 있으면 십오 그램 정도 넣어주셔도 좋아요. 중간 크기 머핀 몰드에 유산지 컵을 넣고 반죽을 팔십 퍼센트로 채워줍니다. 백칠십오 도로 예열된 오븐에 이십오 분간 구워주세요. 컵케이크 위에 장식으로 올려줄 초콜릿 디스크를 만들어 볼게요. 전자레인지로 초콜릿을 녹일 때에는 삼십 초 간격으로 꺼내서 보고 초콜릿이 녹기 시작하면 섞어주셔야 해요. 그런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 다시 데우고 또 꺼내서 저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완전히 녹았다면 그때 짤주머니에 넣어줍니다. 짤주머니 끝을 일 센티미터 정도 잘라준 다음에 오피피 봉투 위에 이 센티미터 크기의 동그라미를 여섯 개 짜주세요.
사선 방향으로 바닥에 툭툭 던져주면 좀 더 얇고 매끄러운 표면이 만들어집니다. 다 되었으면 냉동실에서 잠시 굳혀주세요. 시중에 판매하는 코코넛 크림은 코코넛 밀크에 코코넛 오일을 추가해서 만든 것인데요. 본 레시피에서 사용하는 코코넛 크림은 코코넛 밀크에서 수분을 뺀 것입니다. 먼저 코코넛 밀크 캔 제품을 구매하셔서 이 주간 냉장실에 넣어두세요. 이 주 후에 캔을 열어보면 코코넛 밀크보다 단단한 크림을 볼 수 있습니다. 코코넛 크림을 조심스럽게 떠서 그릇에 담아주세요. 코코넛 크림을 떠내다 보면 제형이 부드러워지면서 맑은 베이지색의 코코넛 워터가 보이는데요. 코코넛 워터는 다른 그릇에 따라내 주시고 나머지 코코넛 크림을 용기에 담아서 워터와 크림을 분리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크림 재료들을 볼 하나에 담고 먼저 주걱으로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그런 다음 핸드믹서를 이용해 부드러운 크림으로 만들어주세요. 코코넛 크림은 부드럽고 앙금은 단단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핸드믹서를 쓰면 크림이 많이 튀게 됩니다. 짤주머니에 십사 밀리미터에서 십팔 밀리미터 사이즈의 원형각지를 끼우고 크림을 넣어주시고 크림이 뒤쪽으로 새지 않도록 밀봉 집게로 찝어주세요. 컵케이크가 완전히 식었다면 크림을 듬뿍 짜주세요. 크림을 통통하게 짜려면 짤주머니를 위로 들어 올리시면 절대 안됩니다. 깍지 끝을 컵케이크 위 이 센티미터 떨어진 곳에 고정하고 크림을 짜서 원하는 만큼 통통하게 나왔을 때 짜는 것을 멈추시면 됩니다. 짤주머니를 들어 올리면 꼬깔콘 같은 길쭉한 모양이 나와요. 냉동실에 굳혀놓았던 초콜릿 디스크를 얹어주세요. 마지막으로 금가루가 있으면 얹어주세요. 맛있는 비건 초코 쌀 컵케이크가 완성되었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